주님, 오늘도 우리가 당신 안에 참된 기쁨을 발견하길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오늘도 당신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누가복음은 사도행전과 한 권입니다. 그러니까 두 권의 책은 어, 한 사람을 수신자로 기록하며 쓰여졌죠. 데오빌로 각하. 오늘 누가복음 서두에도 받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오빌로 각하라고 하는 한 사람. 누가는 데오빌로가 배운 것이 확실함을 알게 하기 위해 그 이 방대한 기록을 어, 남겼습니다. 아울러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라고 기록하죠. 사랑을 받는 의사. 그리고 사도행전 이 차 전도 여행 시에도 역시 누가는 바울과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처럼 누가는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세례 요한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앞으로 읽어갈 일 장과 이 장은 두 개의 이야기가 평행되어 기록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세례 요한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예고. 그러니까 둘 다 탄생의 예고 이야기가 기록이 되고 그 다음에 탄생 이야기가 역시 같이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일 장 육 절 칠 절 보시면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보통 의인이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당시 여인이 남성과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은 매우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가복음을 읽으시면서 주안점으로 이렇게 바라봐야 될 지점이 뭐냐면 여인들이 자주 응당, 응, 언급이 된다는 거예요. 여인들. 그 당시에 여인들의 삶은 거의 뭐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뭐 오늘 이 시대는 조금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당시는 아주 더했죠. 근데 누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여인들의 존재를 아주 부각을 시킵니다. 이 여인들이 어떤 존재인가. 한마디로 그 당시에 사회적 약자였던 여인들의 삶을 올려주기 시작하는 거, 회복시키는 책이 어쩌보면 누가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누가복음 바로 서두에 엘리사벳과 사가랴라고 하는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았다라고 설명하죠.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행하였던 엘리사벳과 사가랴라고 하는 두 사람의 삶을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신실하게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을 살았을까요? 그러나 이미 나이가 차 당시 자식이 없던 사람들이 겪어야 할 수치와 비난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교에서는 자식이 없는 것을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받은 상처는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러니까 자식이 없는 것도 고통스러운 일인데 신으로부터 저주를 받았다 또는 죄를 지어서 자식이 없다라고 이렇게 평가하는 말로 두 번 죽었을 겁니다. 두 번, 세 번. 그렇다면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의인이었지만 당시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사람으로 비추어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팔 절의 말씀은 변함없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겨준 일을 감당하고 있는 사가랴의 삶을 우리에게 듣게 합니다. 경건한 삶, 여러분 신실한 삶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삶의 문제가 없는 만사 형통의 삶이 신실한 삶은 아닙니다. 만사 형통이 아니라 만사가 문제투성인 인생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감당해야 할 일을 감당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삶이 경건한 삶이죠. 그게 신실한 삶이죠. 문제 없는 삶이 신실한 삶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이 겪었을 그들의 삶의 문제, 고통, 절망. 그럼에도 이 두 사람은 묵묵히 한 부부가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고 있었다는 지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숱한 사람들의 손가락질 속에서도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응답하며 살았다. 일 장 십삼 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오랜 시간의 기도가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응답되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기대하는 기도의 응답의 시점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기도 응답의 시점은 이처럼 다릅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늘 우리는 우리의 때에, 우리가 생각하는 시점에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받으려고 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어쩌면 다 때를 이미 벗어나 버린 것 같은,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과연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라고 하는 그 시점에 놀랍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를 그때로 정해놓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더 큰 것으로 여기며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이 시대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내가 처한 상황과 형편 처지를 잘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때가 있음을 믿으며 기다리는 존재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을까요? 십육 절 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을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누가요? 바로 이 두 사람을 통하여 태어난 그 아이가. 그리고 그가 하는 역할을 또 기록합니다. 십칠 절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태어나게 될 세례 요한의 역할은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는 진단이죠.
우리는 복음서를 읽어가며 보게 됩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 거기에서 수많은 제사, 수많은 절기들이 그대로 지켜지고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상태가 되었던 것일까요? 종교의식에는 최선을 다하였지만 일상의 삶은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보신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과 동떨어져 있는 종교의식은 권능을 상실합니다. 이 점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숱한 예배를 드릴지라도, 우리가 숱하게 말씀을 묵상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궁극적인 목적지는 뭐냐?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을 만들어가는가. 그게 부재하다면 하나님이 보실 때의 그 상태의 진단은 똑같습니다. 너는 여전히 나에게 돌아와야 할 존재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지 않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읽어가는 말씀, 묵상의 흔적, 그것 자체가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수많은 예배 가운데 우리가 듣고 깨닫고 알게 된 그 진리가 우리의 삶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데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내 삶을 어떻게 만들어갈까? 그러지 못할 때 우리도 예수님 시대의 상태처럼 예배는 제사는 많으나 하나님께 돌아와야만 하는 타락한 성도로 살아가기가 쉽다는 것이죠. 일 장 이십 절 말씀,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의심하는 사가랴의 모습은 생각과 이상은 하늘에 늘 도달해 있지만 발로는 여전히 땅을 밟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분명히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 같은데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실 앞에서 우리 안에는 의심이 생겨나는 것이죠. 기도하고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에 실패한 사가랴로부터 하나님은 의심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신실한 삶을 살았지만 그들의 현실은 고난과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고 때가 찼고 응답하셨습니다. 신앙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삶 속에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해가는 여정입니다. 많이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지만 삶으로 살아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변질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며 누구를 신뢰하며 누구의 때를 믿고 걸어가시겠습니까? 오늘 이 질문에 우리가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때로 기도하며 마음 한켠에 의심을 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의 불안과 두려움이겠죠. 기다리면서 조급해하고 응답이 없다고 낙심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당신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며 당신의 때를 따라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믿음이 의심과 두려움 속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아멘.
수많은 예배, 그것이 아니라 예배 속에 내가 깨닫고 살아내는 흔적이 곧 신앙의 목적지임을, 기도의 응답이 더딜지라도 그분의 때가 가장 선한 때임을 믿으며 인내하며 신뢰하며 당신의 뜻을 붙잡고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